두려움이 만연한 세상, 이웃과 멀어지는 세상에서 신앙 안에 한 몸을 이루고 복음의 기쁨을 전하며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공동체, 한국 천주교회. 한국 천주교회는 평신도들이 스스로 신앙을 받아들인 교회입니다. 신앙 안에서 참 행복과 영원한 생명의 길을 만난 선조들은 박해 속에서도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를 가꾸어 나갔으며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굳건한 신앙의 후손들은 삶으로 복음을 증거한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갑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선택한 이들은 기도하며 하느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 사랑의 표징인 성사를 통해 신앙을 꽃피우며 마음 깊이 체험한 복음의 기쁨을 이웃과 세상에 전합니다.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리스도처럼 소외되고 힘겨운 이들 곁에 함께 하는 것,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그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자신을 지킬 힘조차 없는 연약한 생명과 인간의 탐욕으로 파괴되는 창조 질서를 지키고 세상 속 불의에 아파하며 눈물 흘리는 이웃들과
그 과정에서 스물네 분이나 되는 이들이 유명을 되었던 쌍차.
나를 가신 이 모든 기도와 간절한 소망들 함께 감사합시다.
함께합니다. 박해와 전쟁, 가난 속에서도 하느님의 은총 속에 자라온 한국 천주교회는 받는 교회에서 나누는 교회로 성장하여 전 세계에 일천여 명의 선교사를 파견하고 보편 교회와의 만남 속에 그리스도를 사는 기쁨을 온 세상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부르심에 응답한 첫 순간 만난 진리를 향해 이웃과 함께 살아가며 느낀 진정한 기쁨. 그 행복 속에 그리스도와 일치하며 성장한 한국 천주교회는 이 땅 위에 하느님 나라를 이뤄가는 공동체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를 온 세상에 전합니다.